나이가 들고 어른이 되어 깨달은 건 인생은 늘 선택에 의해 결정된다는 거다. 지금 나는 왜 혼자인가? 어른이 되어도 혼자는 외로운 건가? 어쩌면 나도 모르는 어느새 마지막 사랑마저 지나쳐버렸는지도 모른다.
우리 방송사에 없어서는 안 될 울트라 최강 슈퍼파워.
에스비에스 드라마 본부의 강민주 책임 프로듀서입니다.
프로페셔널하고 아름다운데 일 말고는 아무것도 없잖아.
그래, 나 늙은 여우다.
고 과장님은 명예롭게도 국무총리상을 받게 될 예정입니다.
철저히 점검해. 자칫 사고라도 나면.
과장님은 그놈의 책임 때문에 죽을 때까지 아무것도 도전 못하실걸요?
어, 왜 밀고 그래?
아, 이번에 촬영 장소가 펑크가 나서. 아, 좋겠어요.
재수없게 걸린 거라고. 저 모두 사표 쓰고 문 닫단 말이지?
제가 한번 만나보겠습니다. 내가 책임질 테니까 무조건 찍어. 여기만 한 데 없어.
몰라. 어떤 정신 나간 여자가 들어와서 머리 감고 난리 쳐놨어. 비 맞은 쥐새끼 마냥 쫄딱 젖었지 그럼.
이보세요.
아유 깜짝이야. 아유, 아유 놀랬잖아요. 그 무슨 사연이 있는지 몰라도 여자 혼자 이런 데 왔으면 조용히 산책이나 하다 갈 것이지.
혼자 다니는 여자 사연이 있어야 돼요?
뭐 사람이 말만 하면 이렇게 꼬여가지고선.
뭐예요?
촬영 분명히 안 된다고 했을 텐데요.
무슨 일이야?
당신 뭐야?
제가 이 촬영팀 책임자입니다만.
단 한 컷도 못 찍으니까 철수하라고요.
철수 안 한다고요.
뭐 이런 막무가내 여자가 다 있어?
앞으로 남은 촬영 일정 전부 고 과장이 직접 안내하도록 하세요.
네?
에이! 홍상은! 내 말이 말 같지 않아? 내 말 왜 무시하는 거야?
마을 시끄럽게 하지 말아요.
내가 할 일 없는 당신 일만 떨어지잖아! 나한테 와서 월급 받아라 이 새끼야!
아무래도 폐경인 것 같다.
Oh my God.
여자로선 이제 끝인가 싶고. 내가 지금 잘 살고 있는지 알고 싶다면 스스로에게 물어보라. 나는 꿈을 이루었나가 아니라 나는 지금 행복한가.
나 오늘 이사했다. 나 이제 여기서 혼자 맛있는 거 챙겨 먹고 혼자 산책하고 운동하면서 멋지게 늙어갈 거다. 옆집은 어때?
이사 오신 기념으로.
조각같이 생긴 젊은 남자애다.
돈 필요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얘기해요. 이제 우리 이웃이니까.
이웃이니까. 좋은 아침입니다.
네, 들어오세요.
아, 아니, 저 여자가 왜 여기.
우리 아는 사이야?
너 왜 사람을 잘 알아보지도 않고 아무나 들여?
아무나? 뭐야?
이 여자 앞뒤 없고 막무가내 사고치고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이라니까?
아, 형!
이, 이런 사람이 진짜 형이에요?
신형은 아니고 아, 하나하나씩 차근차근 정리를.
됐어!
거든요? 고장 중 거장이라고 아세요? 그래도 뭔가 빈틈은 있을 거 아니에요.
약점이라면은 가족이네, 가족. 그 집 식구들이 하나같이 평범하지가 않아. 약간 하자인데.
제가 그 결정장애가 좀 있어가지고. 죄송합니다.
한번 먹어봐. 꽉 조여줘. 예?
아, 근데 이거 왜 먹었어요?
주니까 먹었죠. 뭐 꽉 조여준다나.
아유, 진짜, 아유.
식구들 일이라면 아주 그냥 껌뻑 주고 끔찍이도 유별나게 챙겨. 가족들 일이라면 완전히 빡 돌아.
이봐요.
얘기 끝났습니다. 이 여자 당장 우리 집에서 내보내.
그 집 식구랑 절대 엮이지 마. 엮이면은 그쪽이 빡 돌아.
그 집 식구들이랑 엮이고 싶지 않아요.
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.
좀!
나 좋아하는 사람 생겼어.
뭐? 이 남자 좋아해요?
네?
간장 비빔밥 먹어봤어요? 이 사람이 만든 거요.
아니요.
불고기 잡채는요?
안 먹어봤는데요?
오케이.
기럭지는 쭉쭉 길어갖고.
오빠는 애인 없어?
까분다.
한 살이라도 젊을 때 맞선이라도 보시지.
얼씨구.
같이 손잡고 병원 다닐 사람은 있어야 될 거 아니야.
늙어서 너한테 민폐 안 끼칠 테니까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빨리빨리 들어가 자.
나 결혼식 때 아빠 혼자 앉아서 완전 쓸쓸했다.
이 여자 진짜. 자식. 나한테 반하나?
아니, 까리.
야, 어때? 애매모 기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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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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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침 튀겼어. 아, 진짜. 아니다. 어.
아, 힘드셨겠다. 그동안 혼자서. 난 나만 건사하기도 힘든데.
이 여자가 뭘 안다고.
외롭겠다.
애인 없죠? 그런 건 남자한테 시키는 거예요. 에이그, 이러니까 애인이 없지.
어쩌면 마지막 사랑도 지나쳤는지 시작됐는지 모른다.